오늘 사 학년 농구 수업 다섯 번째 시간 수비와 패스 그리고 골 넣는 연습을 연습해 봤습니다. 오늘 활동은 농구공으로 할 경우 손으로 부상당하는 경우가 있어서 오늘은 농구공보다는 폼볼로 진행하였습니다. 어, 활동 첫 번째로는 제자리에서 핸드워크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어, 풋워크를 연습했는데 일명 피벗이라고도 합니다. 피벗을 활동했는데 어, one marker를 한 발을 넣고 그 반대발을 원, one marker 밖에서 움직이면서 상대방 수비수가 공을 뺏지 않도록 못하도록 어, 몸의 방향을 움직이면서 공을 최대한 뺏기지 않도록 하는 활동을 연습해 보았습니다. 이 인 일 조로 서로 돌아가면서 뺐는데 수비자는 팔을 터치하거나 몸을 감싸지 않도록 주의를 주고, 그 다음에 공격자 같은 경우에는 공을 원, 친구 앞에 마주보고 있지 않고 등을 꼭 돌려서 등으로 친구를 수비할 수 있도록 지도하면서 진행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원래 풋워크를 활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 찐피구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찐피구가 지금 시간상 다른 활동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어, 패스하고 다음 활동으로 넘어갔습니다. 찐피구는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공간 안에서 한 명이, 한 명이 술래 한 명이 들어가 있고 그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그 움직이는 친구가 공으로 다 상대방을 치-, 어, 터치하는 활동인데, 이때 어, 공을 잡은 친구는 움직일 수 없고 피벗으로 공을 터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원 밖에 있는 같은 편은 자기, 어, 패스를 위치할 수 있는데, 예를 들어서 그림으로 설명하면은 이 동그라미가 지금 영역 영이고 가운데 있는 친구가 공격자, 공격자 친구들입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친구가 패스를 하고 난 다음에 이 공격자는 이 빨간색 도망가는 친구들 근처로 이동을 해서 패스를 받은 다음에 여기 있는 친구가 공격자가 피벗으로 도망가는 친구를 터치하면 됩니다. 이때 또 패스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빨간색 친구들이 멀리 도망가면은 이때 공격자가 또 다시 패스를 한 다음에 사방에 있는 친구 어느 누구에게 패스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자리를 이동해서 공을 받아서 이렇게 패스를 하면 되는 활동이 찐피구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활동으로는 오늘 패스 복습을 했는데 체스트와 바운드를 혼합하면서 연습했습니다. 가슴으로 꼭 당겼다가 밀면서 두 손으로 패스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서로 이 인 일 조로 벽을 터치하고 돌아오는 활동을 반복하고 난 다음에 어, 이 활동을 연계해서 하면 좋을 게 뭐가 있다, 있을까 좀 생각하다가 농구 골대를 어, 이 인 일 조로 똑같이 패스하면서 골을 넣는 활동으로 진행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진행해 보고, 어, 이때 똑같이 패스를 하고 난 다음에 공을 잡은 친구는 피벗으로 몸의 방향을 털, 또 돌고 난 다음에 받고, 그 다음에 그 공을 받은 친구가 슈팅을 하면 되는데, 이때 슈팅하는 친구도 이 인 두 명씩 서로 돌아가면서 어, 골을 슈팅할 수 있도록 지도해 보았습니다.
그리고 난 다음에 이 활동이 끝나고 나서 이 추가적으로 패스 훈련을 또 하나 더 했는데, 이때 공 이어주면서 후프 건너는 게임을 해보았습니다. 이 한 칸, 한 칸 건너 패스라는 이름으로 생각하면 되는데, 다섯 개의 후프를 세워놓고 그 패스 안에, 후프 안에서 어, 두 명이 같은 편이 이인 일조로 또 섭니다. 그리고 나서 공을 갖고 있는 친구가 상대방 친구, 아, 같은 반대편에 있는 친구에게 패스를 주고 난 다음에 공을 준 친구는 그 다른 후프로 이동해서 공을 받을 준비를 합니다. 이 공을 받고 있는 친구는 그 도착하는 친구와 동시에 같이 패스를 하고, 패스를 하는 동시에 또 다른 후프로 이동하는 활동을 어, 한 칸 건너 패스라고 하는데, 이때 중요한 거는 패스를 하는 동시에 빠르게 움직여서 공을 받을 준비를 한다는 거. 어, 여학생들이 특히나 움직임이 좀 적기 때문에 빨리 움직일 수 있도록 격려하면서 진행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수비를 피해 공 이어주면서 골, 골넣기를 한번 해보려고 계획했으나 어, 삼팔선 예전에 이 학년 수업할 때 했던 그 게임을 응용해서 매트를 깔아놓고 이 공격하는 친구들을 건너서 패스하려고 했는데, 뭐 무엇보다 이 공을 그냥 공중볼로 줘버리면은 여기 나머지 있는 수비 친구들이 어 조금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경우도 많고, 바운드로 패스하게 되면은 공을 하나로만 하기에는 또 뭐 우왕좌왕하고 또 부상당할 것 같아서 이 활동을 그냥 배제하고 그냥 이인 일조로 패스하면서 골을 넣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활동은 하지 않고 다음 시간에 간이 활용, 어, 농구 게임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